안녕하세요. 가장 핫한 이슈를 가장 빠르게 전달해주는 최 기자입니다. 최근 한국에게 온갖 횡포를 다 부리는 나라가 있죠. 역사 왜곡의 수출 규제에 이어 최근에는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 우기며 올림픽 지도에 표시한 나라, 바로 일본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본도 꼼짝도 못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북한이죠. 북한이 초강력 폭탄 개발에 이미 성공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폭발 위력은 미국도 막아낼 수 없는 수준으로 상상을 초월한다고 합니다. 왜 하필 북한은 일본이 독도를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 홈페이지에 일본 지도에 표기하고 마라톤 영웅 고 손기정 선생을 일본인으로 표기하여 올림픽 박물관에 전시한 직후에 이런 발표가 나왔을까요? 미 의회 자문단체인 국가국토안보에 대한 EMP 대책위원회의 사무총장인 빈센트 프라이 박사는 지난 6일 북한은 이미 초강력 EMP탄 개발을 완료했다고 발언했습니다. EMP탄은 강력한 전자기파로 지상의 전자기기 내부 회로를 태우는 공격무기로 현대 문명을 순식간에 석기시대로 돌려보낼 수 있습니다. 핵폭발 방식과 재래식 방식 둘 다 가능하죠. EMP 공격을 받은 전자기기의 내부 회로는 완전히 타버리기 때문에 복구할 방법이 전혀 없다고 하는데요. 손쉽게 적의 지휘통제 체계와 방공망을 무력화시키는 무서운 무기입니다. 특수한 가림막 시설만이 EMP 공격을 막을 수 있죠. 프라이 박사는 북한은 이미 핵분열 방식과 EMP 계열 중에서도 러시아 기술을 차용한 초강력 EMP 무기 역량을 확보했다고 보고서에 명시했습니다. 보고서는 러시아 기술이 북한에 넘어간 정황을 지적했습니다. 러시아 EMP탄 개발에 관여했던 두 명의 장성이 러시아 EMP탄 기술이 북한으로 흘러들어갔다며 북한이 수년 안에 무기체계를 완성할 가능성이 높으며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던 부분을 보고서에 공개했죠. 제임스 울시 전 중앙정보국 국장도 2014년 의회 보고서에서 러시아가 2004년부터 북한의 EMP탄 개발을 도왔다고 지목하기도 했었습니다. 게다가 북한이 개발했던 탄도미사일은 대기권에 재진입할 때 고열을 견뎌야 하는데 북한은 관련 기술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EMP 폭탄은 재진입 이전에 폭발해도 충분한 효과를 보죠. 직접적인 인명 살상도 없어 핵무기 사용보다 부담도 적습니다. 북한 관영 매체인 노동신문은 2017년 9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핵무기 연구소를 방문해 수소탄을 둘러본 소식을 전하면서 전략적 목적에 따라 고공에서 폭발시켜 광대한 지역에 대한 초강력 EMP 공격까지 가할 수 있다고 전했었죠. 2015년 한국기술연구소는 100킬로톤의 핵폭탄을 서울 상공 100km 위에서 터뜨리면 한반도와 주변 국가의 모든 전자기기를 파괴할 수 있다는 분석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당장 한국뿐 아니라 미군에게도 위협이라는 평가입니다. 보고서는 북한이 개발한 초강력 EMP탄은 단위 면적당 100kV 이상의 출력을 만들 수 있다고 추정했는데요. 현재 미군 시설은 단위 면적당 50kV를 초과하는 공격은 막아낼 수 없다고 합니다. 현재 미국은 이에 대응할 수 있는 조기 경보 체계조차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미국보다 일본은 북한의 폭탄 개발 소식에 벌벌 떨고 있는데요.
국제적 신뢰와 위신을 상실하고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일본으로서는 불안할 수밖에 없는 현재 상황이죠. 일본은 북한으로 납치되는 사건, 요코타 메구미 납치 사건 등으로 북한에 대한 두려움이 내재되어 있는 상태이죠. 그동안 일본은 미국을 등에 업고 미일 군사동맹을 활용하여 북한을 견제해왔었죠. 그러나 미국이 G7 회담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일본을 냉대하고 한국만 챙기는 모습에 불안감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오늘 이슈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